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부드러운 소가죽의 ELSECHO 버킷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직장인 데일리룩의 완벽한 숄더백, 핸드백을 78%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오벨백 소가죽 숄더백, 토트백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소가죽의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가방, 지금 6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스타일리시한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소가죽으로 제작된 타이니트레져 데일리 버킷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50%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타이니트레저의 부드러운 리얼 소가죽 스웨이드 버킷백 미니. 지금 37% 할인가로 만나요. 세련된 디자인과 천연가죽의 고급스러움으로 매일이 특별해져요. 마실룩의 찰떡. 1위입니다. 부드러운 천연가죽의 조이하우스 플랩백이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지금 바로 17% 할인가로 49,800원에 득템하세요. 편안하고 세련된 호보백 스타일로 매일매일 당신의 스타일.